와. 또 한잔 나왔으면 한잔 해야지.
매콤한 게 나을 수도 있겠네.
안 먹어봤는 거 먹어보는 거지. 음.
괜찮습니까?
음. 니하고 뭐 이것저것 해갖고 맞춰야 되는데 위에다 딱 놔두고.
개충 그것도 좀 그거 그거 점검 점검하는 면.
오늘 오늘 빡셀 것 같아. 그리고 그리고 야, 응?
음.
그리고 말이 야, 봐라, 사람 좋아져.
이렇게 한다고 또 좋아하는 사람.
천 원.
뭐 하세요? 요리 동영상이죠?
아, 예, 예, 동생.
요리 좀 하는 걸.
뭐라고? 가리비 숙주 냉채 볶음? 가리비가? 소라 키조개 냉채.
옆에 막 옆에 바람이
얼굴 안 나온다. 냉장고를 부탁해 이런 거 먹는 거잖아. 셰프들 만들어주는 거.
꼭 볶음밥까지 정말.
이거 밥하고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거?
요리는 일단 다 나왔습니다. 식사는 어떻게 좀 주문해드릴까요?
물어봐야 의미 없어.
음식은 마음에 드세요?
네. 아, 너무 맛있습니다.
제가 프라자 호텔에서 좀 종종 만드는 음식이에요.
아우.
예.
저희 최대 단골 중에 한 분, 한 분이십니다.
예, 예, 예. 좀 잘해드려. 나는 말로만 하고 네가 알아서 해.
예.
예, 맛있게 드세요.
예.
아, 머리 필요해요. 그렇게 하시죠.
내가 배부른 게 빠지는 게.
자, 먹어라, 빨리.
하나씩 가져.